자리 어디에 앉을까? 거기?
아침을 안 먹었네.
아침을 안 먹었다고? 왜?
음식이 안 나왔어.
지금 이거 30분 기다렸다고.
걸리네.
미치겠다.
먹자 먹자.
لا والله هي بس يا عيني حبيبتي، <laughs> ربنا يديها الصحة. آه هي معاها مواعيدكم كلكم، بس هي كل واحدة.
너랑 나랑 표가 다르다.
응. 그가 있고요.
야, 입장료만 36,000원이야?
응, 비싸. 멋있게 해놨다, 입구.
와, 근데 저쪽까지 있어?
와. 멋있다. 오빠 여기 서봐봐.
오.
멋있긴 하다.
와. 굉장한데?
그러니까. 와.
<laughs> 잘 해놨다, 진짜.
어? 어. 이건 누굴까요? 안에서 보는 입구가 더 멋있어.
어.
와. 아마 이 상형문자 하나하나가 왕의 이름, 파라오들의 이름을 새겼다고 했던 것 같아.
어.
어디서 봤는데. 아닐 수도 있어.
그래?
이건 많이 훼손됐다.
그니까.
응.
이거 소 귀야?
양 같지 않아?
양 귀야? 모르겠네.
아, 사자래.
사자 귀래?
어.
그러네. 이제 보니까 이게 갈귀라고 해놓은 것 같네.
음.
조명이랑 이런 게 허투루 하지 않았어.
어. 그 국립박물관에 비하지 못하네.
음, 음. 어, 여기도 람세스 파라오.
오벨리스크 아니야? 이거 오벨리스크의 일부분이라고 하지 않았어, 아까?
어, 음,
하셉수트 여왕 오벨리스크의 끝부분이래.
음, 어,
아, 두 개의 오벨리스크를 세웠다고 했잖아. 까르낙 신전에.
음,
그 중에 하나인가 봐.
어,
까르낙 신전에서 하나밖에 못 보지 않았었어, 우리?
그치.
그치?
<clears throat>
와, 끝부분을 이렇게 보니까 더 새롭다.
그니까. 밑에선 이게 안 보이잖아.
어, 보일 수가 없지. <laughs> 람세스 2세가 신들이랑 나란히 서 있는 석상. 본인이 신이라는 거지.
저기 있다. 그치. 호루스.
그러네.
씩씩하게 말할 수 있다. 호루스.
호루스 스펠링이.
여긴 또 사자왕이네. 우와. 신들이랑 같이 있는 람세스.
어,
자기도 신이다 이거지.
가운데가.
음,
근데 신 이름은 안 알려져 있고, 이 람세스 뒤에서 람세스 2세를 보호하고 있는.
음, 그러네.
뒤로 가. 어, 어깨에 손을 얹고 있어.
그치. 어, 수호천사 느낌이네, 거의. 정면에선 또 안 보이고.
어,
이게 왜 여기만 이렇게 좀 조명을 강조를 해놨나 봤더니, 강조할 만하네.
어, 어. 엄청 깊어.
그니까.
파놓은 게. 와,
내가 강약 완급 조절을 잘했다. 또 돌 재질이 또 다르다.
그러게.
그리고 여기가 지금 초입 시작인데 이렇게 계단이 위로 올라가게 돼 있고 올라가면 끝에 저렇게 해가 치는 그게 얘네가 지금까지 계속 해오던 그게 있잖아.
어, 응, 어.
이제 하늘로 올라가고 태양 신한테 가까이 가면
어, 마치 피라미드 계단을 올라가는 것 같은.
신한테 가까워진다. 그런 의미를 박물관 시작부터 이렇게 메시지를 주고 있는 거지.
어, 그건 오빠의 생각이야? 아니면, 아,
유튜브에서 봤어? <laughs> 그거보다 저기서 바로 피라미드가 보여.
그러네.
여기가 미니어처인데 피라미드 3개의 소실점을 쭉 따라가면 저기 메인 박물관이 나옵니다.
여기가 피라미드.
그래, GEM 제 메인 홀인데 얘네가 이렇게 시대별로 이제 색깔로 이렇게 해놨어.
음. 어.
이제 시대별로 고왕국, 중왕국, 신왕국 그리고 그 이후?
아, 신왕국?
그렇게 해놓고.
그리스 로마 period네, 위에는.
어, 그러네. 근데 그리고 그 각 시기별로도 이제 세 개의 홀로 나눠놨는데 이거는 그 전시 목적에 따라 분류를 한 거야.
어. 아, 사회상,
사회, 그러니까 일단 일반 그냥 서민들 사는 그런 거 해놓고 왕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마지막에 종교, religion이라고 안 하고 믿음이라고 한 것도 되게 의미 있다고 하더라고.
어, 왕권, 종족? 아, 어, 아, 그러네. 보통은.
와, 이건
음, 멋있어, 미치겠다.
의미 있다.
이게 개관을 뭐 한 몇 관, 총 몇 관이 있는데 한 세 개 관만 안 한 거고 나머지는 다 오픈한 거래.
음, 음. 아, 그래?
어.
이것도 다 벽화.
나일강을 배 타고 가는 그림.
그치.
일상이래, 이게.
무덤 어떻게 만들었는지.
그러니까.
초기에는 그냥 묻고 그 위에 둔덕만 만들었는데,
어. 두 번째는 약간 계단식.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좀 지하를 더 깊게 파고 내려가고, 여왕의 무덤이래.
여왕의 무덤?
음.
아, 장기를 보관하는.
아, 그러네. 나중에는 이제 항아리 모양으로 이렇게 해서 단계를 따로따로 했는데, 처음엔 이렇게.
음.
여기가 이제 종교관인데, 아직 오픈을 안 했어. 중왕국 시대 종교 파트. 매장 투탕카멘 마스크 보고 이거 보니까 좀
그래도 설명에는 아름다운 마스크라고 돼 있어.
아름답긴 한데 투탕카멘은 못 쫓아간다. <laughs> 황금 가면.
이 벽 자체를 뜯어서 가져오는 게 대단하다. <laughs> 그렇지 않아?
그치?
이거를 보존시키면서 가져오기 얼마나 힘들겠어.
그니까. 응? 저건 그거 아니냐?
영혼이 오는 문.
저승에서 이제 부활할 때,
음. 이 관이 되게 화려하다.
그러게. 색깔도 그렇고, 어.
좀 또 달라. 뭔가 스타일이.
이제 중왕국 시대 왕권.
그치? 라는 왕의 예배당이래.
음, 음. 어,
그래서 이게 그 사람을 승리한 지도자로 딱 표현을 하고 있고, 그리고 측면 보기도 신한테 뭐 이렇게 앙크 받고 뭐 이런 앙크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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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받고 이런 게 있잖아.
음, 음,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제 얼마나 왕권이 신성한지 보여주는 조각.
어,
옛날에 벽화가 어땠는지 다 보여주는 거 아니야.
음,
채색 버전까지? 채색 버전까지.
어.
와.
밑그림 그려놓고 채색하는 거 봐.
아, 와. 멋있다. 이렇게 전시하는 것도 되게 좋다. 움직여. 잘했다.
음. 어, 무릎 꿇고 있는 거?
응.
그러네. 손에는 뭐 들고 있는겨?
항아리.
<laughs> 항아리에 뭐가 들었을까?
하세스프 여왕 동상이래. 무릎 꿇 대단하지 않아?
음. 또 퍼즐 조각 맞추기도 아니고.
어, 이렇게 하기 힘들었을 텐데. 뭐야?
오,
어, 이렇게 덮여 있었나?
그런 거 같아.
어.
공식 기념품 가게.
마스크라고 하긴 하지 뭐.
머그잔. 히비스커스.
아이고, 쏘리.
음. 어, 저런 잔 예쁘다. 옥잔. 응, 앙크.
15,000원.
15,000원? 비싸다. <laughs>
<laughs> 500인 15,000원 맞지?
응.
아, 바로 여긴가 봐. 아닌가?
잘 해놨다.
그니까. 밥 먹고 산책해도 좋겠다, 여기.
음.
배고파.
피라미드를 보면서 먹는.
되게 간만에 찾은 평화 같지 않아?
<laughs>
오늘 GM부터 시작해서 오늘 일정은 되게 순해.
부담 없어.
응, 부담 없는. 이러고 이제 쉬는 거지.
와, 뒤에 피라미드 정면이네.
어, 완전.
맛있겠다, 맞지?
응. 디시 바꿔준다.
먹을 준비 됐나요? 먹어보십시다.
<laughs> 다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크게 돌. 메리어트에서 밥 한 끼 먹고 이런 정원을 누릴 호사를.
<laughs> 이렇게 갈까?
그래? 이거 해든다.
정원 진짜 이쁘다.
잘 해놨어.
응. 네,
이야, 피라미드. <laughs> 어딜 가나 피라미드가 눈에 밟혀.
피라미드. 그만큼 크다는 거지.
어때?
롯데월드 타워처럼.
나도 그 생각했는데. 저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 아파트가 도색이 없으니까 되게 삭막하다.
엄청.
Jordan, same same here, Egypt.
Yes, almost same.
Every time.
وأرضاها بمدينة القاهرة، وتستمعون فيها إلى تلاوة من الشيخ سعيد حسن أبو عشرة.
화장실을 찍으셨나요?
네.
아, 이걸 충전을 안 했다.
정신 나갈 것 같아. 잠깐.
좀 더 빨리 왔으니까 사용 안 돼.
응. 응. 어.
안에서 먹자 그런가?
이집트 친구들이 추천해준 곳인데 미리 예약을 했지만 자리 선정에 실패하였다.
음. <laughs> 사실,
좀 더 일찍 했어야 됐다. 생각보다 인기가 많은 곳이야.
그러게.
만석인 것 같아. 테라스는 만석이야.
음. 시무룩해?
숙소 가는 길에 기가 다 빨려가지고.
어, 근데 진짜 이집트 교통은 좀 another level이긴 한데 그중에 카이로가 진짜 완전. 좀 전에 하신 말씀 다시 해보세요.
난 요르단 가고 싶어. <laughs> 이제 그만 집을 가고 싶어. 나 집에 보내줘. <laughs> 아, 근데 이집트 여행을 이 정도로 한 거면 우리는 진짜 순한 맛으로 여행한 거야.
음. 그렇지, 우린 되게 선방했어.
왜냐면 막 시비 털린 일도 한 번도 없고 막 택시 막 이런 것도 시비 되게 많이 털리고 그렇잖아.
어, 맞아. 음.
근데
어. 돈 달라 더 달라 그러고.
되게 다 그 룩소르에서 돈 더 달라고 300, 900원 더 달라고 한 거 말고는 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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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하고 900원도 아니다. 90원이었나? 그때 30을 더 달라고 했어. 900원.
900원. 음.
그래서 그러나 집에 가고 싶다.
지하철 간다. 엄청 화려하다. 보내줘.
지금이다.
치일 것 같아.
지금이다. 우와. 한국이었으면 바로 본네트 두드리고 시비 터는데.
아.